무더운 여름이 찾아오자 해양의 도시 부산 해수욕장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수욕장의 시설은 장애인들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장애인이 이용할 수 있는 물놀이 공간인 장애인 유영구역은 부산 일곱 개 해수욕장 중 광안리 해수욕장이 유일합니다. 여기는 부산 지역 해수욕장 유일의 광안리 해수욕장 장애인 유영구역. 바다 위에는 가로 세로 폭 삼십 미터 공간에 노란색 부표가 띄어져 있습니다. 유영구역이 운영되고 있지만 장애인들이 편하게 해수욕을 즐기기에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우선 드넓은 광안리 백사장에 휠체어 진입로가 어디에 있다는 안내 표지판이 없어 장애인들이 입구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어렵게 휠체어 진입로를 찾아 백사장에 들어온 다음 장애인들은 바다 내 유영구역까지 가기 위해 카펫이 깔린 보행로를 지나야 합니다. 카펫 역시 보시는 바와 같이 표면이 울퉁불퉁해 장애인들이 휠체어를 타고 이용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진입로나 주변 부스에도 안전요원이나 장애인들을 돕기 위한 인력이 배치돼 있지 않아 일반인들이 술을 마시거나 천막 아래에 돗자리를 펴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이 이용하는 구역에는 햇빛을 피하기 위한 파라솔이 설치돼 있지만 유영구역 주변에는 이마저도 설치돼 있지 않습니다. 어렵게 유영구역에 도착하더라도 장애인이 즐길 만한 이벤트나 관련 시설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장애인들을 위한 시설이 부족해서인지 휴가철로 북적이는 광안리 해수욕장에도 장애인 유영구역에는 부표만이 덩그러니 떠 있습니다. 장애인 유영구역이 있는 광안리를 제외한 부산 여섯 개 해수욕장의 사정은 더욱 열악합니다. 광안리를 제외한 나머지 해수욕장에는 유영구역이나 장애인 쉼터조차 마련돼 있지 않고 장애인 유영구역을 운영하던 송도 해수욕장은 이천십사 년 레저선박 정박을 위해 이마저도 폐쇄했습니다. 이에 수영구는 예산 부족을 원인으로 관련 예산이 확보되는 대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시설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름의 도시로 알려진 부산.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장애인들도 평등하게 해수욕을 즐길 수 있도록 빠른 시설 마련과 제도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시빅뉴스 김하정입니다.